I understand.
폭죽놀이, 폭죽놀이.
That would be like asking me not to test.
어, 와우. 됐어. 난 역시 또 뭐 한 거야?
뭐 하는 거야?
뭐, 뭐, 뭐 하는 거야, 이게?
어?
응?
아니,
아파. <laughs> 뭐, 뭐?
왜 자해를 그렇게,
<laughs> 아니, 아. 아, <laughs> 아, 기다려봐.
뭐가 아야? <laughs> 뭐가 안 돼?
진짜, 진짜, 나 민아. 아, 다시, 다시. 아, 다시, 다시. <laughs> 다시, 다시. 아, <laughs> 어, 올라왔다. <laughs> 어떻게 올라왔지?
뭔데? 이게 뭐야?
아, <laughs>
아니, 아니, 뭔데?
<laughs>
왜, 왜, 왜 그러는 건데?
음, 너무 웃겨. 이제 내가 저 가져왔어. 제발. 아, 점프한 거 멋있었다.
그자.
아, 비켜. 나 알아.
여기 온 지 일 초 되지 않았어? <laughs> 뭔데, 이게?
멋있었다.
뭐가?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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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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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쏴놓고,
오케이, 오케이. 응.
여기, 어, 발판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?
너, 너가 쓰면 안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잠깐만.
여기 쏴볼래?
아, 오케이, 오케이. 건너갈 수 있어, 이게?
이거 다음 어떡해?
사람이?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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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들어갔어. 자, 그 다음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줘.
그 다음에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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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혹시, 어, 뒤에 있는 거, 뭐야?
너 됐어, 됐어? 나, 잠깐만, 잠깐만. 너 이제 거기서 슝 해서 날아가 봐. 아, 못하는구나.
아, 아니, 방금,
너 여기다 안 싸놓고 갔지?
진짜, 빠가,
아, 멍청한 애랑 못하겠다.
뭐라고?
아니, 나랑 못하겠다고. 내 자신이랑.
응.
내 자신이 너무 멍청해가지고. 그러고 너가 여기다 싸놓고
쏴놓고,
여기 떨어지고. 너 하늘색 쌌어?
자, 다음.
잠깐만.
어어, 알아, 알아.
가고.
가고, 슝! 예!
날라갔다? 어디? 아, 오케이.
반대로 들어가. 됐어, 떨어져. 난 너, 너 지금 노란색 사놨어?
그리고 나 거기 무슨 색이야 혹시?
노란색.
아, 노란색?
어.
아파, 아파. 아, 살았어. 살았어.
진짜.
살려줘. 살려줘. 열어,
감격스러워.
To try and make this course more exciting, I asked the reassembly machine to not reassemble you.
열어줘. 나 너무 힘들어. 나 너무, 나 더 이상 못 해먹겠어.
He refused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I understand.
폭죽놀이, 폭죽놀이.
That would be like asking me not to test.